두 눈을 감고 생각해요. 못자국 난 주님의 손. 두 눈을 감고 생각해요. 나를 위한 예수님의 사랑.
들 우리 시간 지은생과 함께 찬양과 율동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려요.
예수님 따라가면 신나고 참 즐거워. 때로 상처받은 마음 어려움 있지만 우리의 강한 믿음 흔들리지 않아요. 믿음대로 된다 하신 말씀 믿기 때문이죠. 날마다 사단이 던지는 생각 십자가에 못 박으며 나의 능력 되신 예수님을 기억하죠. 믿음으로 구하는 모든 것 응답하시는 예수님 그 앞에 무릎 꿇고 나가는 우리 믿음의 세대. 예수님 따라가면 신나고 참 즐거워. 때로 상처받은 마음 어려움 있지만 우리의 강한 믿음 흔들리지 않아요. 믿음대로 된다 하신 말씀 믿기 때문이죠. 날마다 사단이 던지는 생각 십자가에 못 박으며 나의 능력 되신 예수님을 기억하죠. 믿음으로 구하는 모든 것 응답하시는 예수님 그 앞에 무릎 꿇고 나가는 우리 믿음의 세대. 믿음의 세대 주의 영광 보리라. 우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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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의 세대 주의 영광 보리라. 날마다 사랑이 넘치는 생각 십자가에 못 박으며 나의 능력 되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구하는 모든 것 응답하시는 예수님 그 앞에 무릎 꿇고 나가는 우리 믿음의 세대, 믿음의 세대, 믿음의 세대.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주님 안에서 건강하고 바람직하게 자랄 수 있도록 동행하여 주세요. 우리 아이들을 통하여서 세상에 하나님의 이름이 넘치게 하시고 하나님이 통치하는 세상이 속히 오도록 우리 아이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여전히 코로나십구로 고통받고 마음껏 활동해야 하는 우리 아이들이 갇혀 살고 있습니다. 속히 코로나로부터 벗어나게 하셔서 우리 아이들이 마음껏 하나님을 나타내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직은 어린 우리 아이들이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주셔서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 말씀을 통해 새롭게 되는 기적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세상 모든 것 중에 가장 뛰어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깨닫게 하시는 성령님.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말씀. 이 사람은 빌립이에요. 빌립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기쁘게 전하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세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성령님이 빌립에게 말씀하셨어요.
일어나서 예루살렘 남쪽으로 가보세요.
빌립이 성령님이 말씀하신 곳으로 가보니 그곳은 광야였어요. 사막과 같은 넓은 땅이었지요. 빌립은 거기서 수레를 보았어요. 드르륵 드르륵 수레에는 에티오피아에서 온 신하가 타고 있었어요.
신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먼 예루살렘까지 와서 예배하고 집으로 돌아가던 중이었어요. 신하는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서 열심히 말씀을 읽고 있었어요. 갸우뚱 갸우뚱. 그런데 신하는 말씀을 읽으면서도 무슨 뜻인지 알지 못해 답답했어요. 신하는 생각했어요. 누군가 나에게 말씀의 뜻을 가르쳐주면 좋을 텐데. 그때였어요. 성령님이 빌립에게 말씀하셨어요.
저기 보이는 수레로 가까이 가보세요.
빌립은 수레 쪽으로 갔어요. 가까이 가보니 말씀을 열심히 읽는 신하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그는 어린 양처럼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끌려갔어요. 이게 무슨 뜻이지? 어린 양처럼 끌려가신 분은 누굴까? 빌립은 신하에게 다가가 말했어요. 혹시 읽고 있는 말씀이 무슨 뜻인지 알고 있나요? 신하가 대답했어요. 아니요. 아무도 알려주지 않아서 잘 모르겠어요. 너무 답답하고 궁금해요. 빌립은 함께 수레를 타고 가면서 신하에게 말씀의 뜻을 알려주었어요. 어린 양처럼 끌려가서 우리를 위해 죽으신 분은 바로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아요. 신하가 대답했어요. 아하, 이제 알겠어요. 어린 양처럼 우리를 위해 죽으신 분은 바로 예수님이군요. 빌립이 또 말했어요. 성령님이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려고 저를 당신에게 보내셨어요. 신하가 기뻐하며 외쳤어요. 아하, 말씀을 깨닫게 해주신 분이 바로 성령님이시군요. 성령님이 말씀을 깨닫게 해주셔서 이제 예수님을 알게 되었어요. 저도 예수님을 믿고 싶어요. 빌립과 신하는 함께 물속으로 들어갔어요. 신하는 그곳에서 세례를 받았어요. 아멘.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신하의 마음에 기쁨이 가득해졌어요. 말씀을 깨달은 신하는 기쁘게 집으로 돌아갔어요. 성령님은 말씀의 뜻을 알지 못하던 신하에게 빌립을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말씀을 깨닫게 해주셨어요. 성령님은 우리가 말씀을 깨닫게 도와주세요. 우리에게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여러분, 예배 너무 잘 드렸습니다. 우리 시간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